오늘 하루도 어느 곳에 계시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 우리 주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충만하게 임하시는 복된 한 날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8절로부터 19절에 나오는 신앙의 인물 아브라함, 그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8절로부터 19절인데 제가 8절 한 절만 읽어드릴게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여러분, 이 히브리서 11장 8절로부터 19절 말씀을 정독해서 잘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나오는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지요. 16절 말씀을 보면요. 16절 말씀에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아주 대견스럽게 자랑하고 기뻐하셨다, 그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아브라함이 믿음의 사람이라는 점을 6번이나 거듭해서 지금 부각시켜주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히브리서 11장에 등장하는 신앙의 영웅들 한 40여 명의 스토리 중에서 아브라함에 관한 줄거리가 가장 길지요. 한마디로 그는 하나님이 자랑하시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자랑하시는 믿음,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을 가졌길래 하나님이 자랑하시는 믿음이 될까요? 그 말씀을 우리가 본문 속에서 몇 가지만 정리해 볼게요. 첫째는 그 믿음은 세상의 것을 과감하게 던져버리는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처음 믿음을 가졌을 때가 그의 나이가 벌써 75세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이 그를 부르실 때부터 자신의 옛 생활을 과감하게 내던져버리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에 순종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요. 근데 그 하나님의 명령이 뭐였습니까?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하는 창세기 12장에 나오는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시죠. 그런데 무작정 떠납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실비치에서 롱비치로 이사가는 거, 그거 뻔히, 야, 그 집 가면 좋더라. 야, 거기 멋있다. 거기 훌륭하고 아주 환경이 좋아. 다 알고 이사 가거나 다 돼 있는 곳에 이사 가는 게 아닙니다. 자기 부족을 떠나고 자기 이 부족들을 떠나서 독립하고 나간다는 것, 나가서 어떤 일을 만날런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 쉬운 일 아니지요. 그런데 8절에 그가 순종해서 나갔다라고 하는 말을 보여주고 있지요. 과감하게 버리고 정리하는 신앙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의 과감하게 버리는 믿음을 기억하시고 아브라함이 받은 몇 가지 축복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어떤 신학자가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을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째, 큰 민족을 이뤘다. 둘째, 형통의 복을 받았다. 셋째, 명예를 얻고 축복의 조상이 됐다. 넷째, 하나님이 편들어 주시는 함께하는 인생이 되었다. 다섯 번째, 메시아의 조상이 되었다. 여러분, 빈손 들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왔지만 순종하여 갔던 아브라함의 삶의 마지막은 이렇게 축복하시는 그런 역사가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결단하고 포기하고 순종하는 믿음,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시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은 아브라함의 모습 속에 하늘의 복을 사모하는 믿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창세기 24장 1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범사에 그에게 복을 주셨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범사에 그에게 복을 주셨다. 왜 복을 주셨겠습니까? 아브라함은 언제나 하늘나라 중심으로 살았다는 겁니다.
9절 말씀에 보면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다라는 말이 나오지요. 여기 거류하였다, 거하였다 이 말은 잠깐 동안 임시 체류자로 잠깐 더부살이 했다는 그런 뜻이지요. 13절 말씀에 보면 그는 외국인과 나그네로 살았다라고 하는 말씀을 여행자와 임시 체류자로 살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인생을 철저히 나그네 의식을 가지고 살았지만 그는 목적지가 분명한 삶을 살았습니다. 10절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인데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랄 씀이라 라고 말합니다. 하늘나라 중심의 삶을 살았다는 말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특별히 리저월드에 살고 있는 노인들, 그리고 우리의 삶이 이제 연세가 들어가면서 정말로 필요한 것이 이 아브라함의 믿음 가운데 하늘나라를 사모하는 이 믿음을, 하늘의 축복을 사모하는 이 믿음을 더욱더 잘 가져야 될 때가 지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나 더 오래 사시겠습니까? 얼마나 더 맨날 청춘이십니까? 청춘 다 지나가 끝났습니다. 이제는 자꾸 앞으로 몸이 숙여지고 머리는 하얘지고 힘은 빠져가고 몸은 병들고 여러 가지 면에서 형편없는 그런 젊은 시절에 한참 때 모든 거, 옛날이요, 다 지나갔습니다. 이젠 정말 하나님 나라의 갈 날만 바라보고 사는 시간이 되었지 않습니까? 뭘 기대합니까? 얼마나 더 큰 명예를 생각하고 이 땅에서 즐거움을 가지고 삽니까? 천국을 준비하는 심각하고 중요한 때가 지금 아닙니까? 아브라함의 이 10절 말씀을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그 성 천국을 바랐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저는 세 번째로 아브라함은 모든 시험을 통과하고 시련을 극복하는 믿음을 가졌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이사야 41장 8절에 그리고 야고보서 2장 23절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나의 벗이라고 나의 친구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까요? 아브라함처럼 자랑스럽게 생각하실까요? 아니면 노아 시대의 사람들처럼 하나님이 만들어내신 걸 한탄하시고 정말 가슴을 치시며 답답해 하실까요? 여러분의 모습은 뭘까요? 오늘 리저월드의 회개운동, 기도운동, 말씀회복운동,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믿음의 사람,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자랑하시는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 같이 우리의 삶도 이제 천국을 눈앞에 두고 하루하루 주께로 가까이 달려가는 모든 종들의 삶이 이 아름다운 아브라함의 믿음처럼 귀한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한 달도 지켜주심을 감사하고 또 지켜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